우리가 이제 컨템포러리 댄스 공연이 나타난 어떤 세 가지의 경향성을 진단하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변화 양상 중에 하나인 이제 기술 매체와 무용이 결합된 양상들을 살펴봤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사실은 지금 현대 무용 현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대중성의 확보였었어요. 대중성의 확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순수예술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순수예술에서 순수예술이 가지고 있는 한계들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방안으로 가장 많이 가지고 들어온 성격이 뭐냐면 통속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이 통속성은 누구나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성격들, 누구나 어느 누구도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속성을 보통 우리는 대중예술의 어떤 가장 중요한 성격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보세요. 우리가 절충적인 어떤 경향성에서 대중매체를 갖고 들어온다고 했어요. 그렇죠? 대중춤을 갖고 들어온다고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누구나 재즈를 보면 아, 재즈가 가지고 있는 고요한 어떤 소울에 대한 부분, 즉 정신성에 대한 부분들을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다음 힙합이 가지고 있는 어떤 리듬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리듬감을 무용 작품으로 구체화시키기 위한 어떤 하나의 기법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영상 기법을 사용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상 기법을 사용하는 건 뭐예요? 움직임으로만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가 전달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그 영상 기법을 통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를 좀 더 명확하게 만들고자 하는 어떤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속성이 드러나는 가장 큰 양상들을 세 가지로 진단하면 첫 번째가 기술 매체 활용, 즉 아까 얘기했듯이 영상 기법이라든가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활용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대중예술과의 퓨전, 즉 융합의 형상, 융합의 형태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일상적인 움직임과 또는 일상적인 사건을 갖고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즉 뭐냐면 우리 시대가 가지고 있는 안전 불감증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떤 예술가는 세월호 사건을 갖고 들어온다거나, 그 다음에 지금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도덕성에 대한 문제다 라고 했을 때 그 도덕성을 강조할 수 있는 어떤 지금의 사건들을 무대에 가지고 들어와서 주제로 표현하는 경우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일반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경우들, 그 다음에 또 하나 요즘에 하나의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 커뮤니티 댄스, 즉 일반인이 직접 무대에 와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는 어떤 공연들을 만들어 줌으로써 대중이 누구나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통속성을 드러내는 어떤 양상들의 공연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통속성의 양상들이 등장하는 경우들은 어떤 한편에서는 비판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순수 예술이 드러나는 양태들이, 순수 예술이 드러나는 어떤 가장 중요한 예술성에 대한 부분들이 결여되어지기 때문에 예술성이 없어지지 않느냐. 그거는 그야말로 대중적으로 쉽게 보여주는 것이지 우리가 순수 예술, 그러니까 무용예술이 지향하는 어떤 움직임의 테크닉이라든가 어떤 새로운 움직임의 개발이라든가 또는 뭐가 있을까? 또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미적 감각을 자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들이 없지 않느냐라는 비판들도 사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가야 되는 게 뭐냐면 통속성과 예술성을 조화롭게 조합시켜서 하나의 새로운 예술 장르로 개발을 시켜야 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 특히나 여기 무용하시는 예술가들이 지향해야 되는 어떤 하나의 방법, 그 하나의 방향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예술성이 드러나는 양상들을 이렇게 세 가지로 또 나눠보면 첫 번째가 고도의 무용 움직임의 테크닉화예요. 이걸 가장 잘 유도했던 사람들이 바로 발레 테크닉을 잘하는 사람이 현대 테크닉을 잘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원래는. 왜냐하면 기본적인 어떤 테크닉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하나의 무용을 잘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 춤의 움직임들을 그대로 잘 수용할 수 있게끔 몸 자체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그 작품에 적합한 움직임의 테크닉들을 만들어내는 예술성을 드러내야 되는 게 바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움직임의 새로운 형태를 개발하고, 마지막으로 테크닉의 해체를 통해서 일상적인 어떤 움직임, 일상화시키는 어떤 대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래서 누구나가 저걸 보면 아 슬퍼, 누구나가 저걸 보면 아 너무 아름다워, 누구나가 저걸 보면 아 저건 무엇을 뜻하는구나 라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예술성이 드러내는 어떤 예술성을 드러내는 양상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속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만 무용예술이 보다 더 널리 대중에게 이해되어질 수 있고 대중이 쉽게 무용예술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을 주는데, 그것을 바로 통속성과 예술성의 상호작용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구도로 상호작용의 어떤 그 과정을 수행해야만 우리 무용예술이 대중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예술적 소재의 선택에 있어서 일상적 삶에 대한 예술가적인 관점을 부여할 세계 해석, 그러한 세계를 해석하는 것을 시도해야 한다. 즉 뭐냐면 예술가는 이제는 뜬구름 잡는 어떤 환상적인 이야기들을 무대 작품으로 가져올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금 여기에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는, 이 세계를 다시 한번 반성하고 비판하고 바라볼 수 있게끔 관객을 유도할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해야만 통속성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왜? 대중의 승인과 선호도를 고려하는 선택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를 들자면 보세요. 세월호 사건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세월호 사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세월호 사건에. 세월호 사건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김정태 씨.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요즘 가장 이슈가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거지. 뭐가 중요할까? 여기서 세월호 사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안전불감증이라는 어떤 그런 가장 큰 문제들을 예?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사건이었잖아요. 그쵸? 만약에 그 사건을 우리가 작품화한다. 그러면 거기서 찾을 수 있는 주제가 뭐가 있어요? 누구나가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누구나가 우리가 예를 들자면 아, 누구는 안전불감증이라 생각하고 누구는 세월호 운전, <laughs> 운전이라는 게 아니라 세월호를 운영했던 회사의 잘못이다. 또는 뭐 거기서 뭐 빨리 탈출하라고 하자. 탈출을 했어야 되는 걔네들의 문제였다. 개인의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세월호 사건을 안전불감증에 대한 주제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사건, 일상적인 어떤 하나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어떤 가장 큰 중요한 관점들을 가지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게 바로 통속성의 시작이야. 그래서 대중의 승인과 선호도를 고려해서 가지고 들어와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는 어떤 일상적인 움직임들 있죠. 일상적인 어떤 행동 방위들. 예를 들자면 에피소드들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예를 들자면 대통령이 방문했는데 유족들이 외면했다. 그 다음에 뭐 누구야 국무총리가 갔는데 뭐 계란을 투척했다, 물을 뿌렸다, 뭐 이런 어떤 에피소드들 있잖아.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어린애들을 기다리는 어떤 유족들의 생활들, 그런 것들을 다 조사를 하는 거죠. 다 조사를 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행위들을 다 끄집어 와서 그 행위를 무용 테크닉으로 변형하는 과정들을 반드시 거쳐야 되는 거예요. 거기가 바로 통속성에서 예술성으로 가는 어떤 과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적인 변형된, 그러니까 일상적인 움직임을 변형된 움직임, 즉 무용 테크닉으로 전환해서 무용 작품을 구성하고 그것을 통해서 예술적인 테크닉의 완성도를 찾아나가는 어떤 과정들에서 통속성과 예술성이 만남, 즉 그것이 조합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상호작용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예술 작품으로 거듭나는 어떤 과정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모든 대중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통속성과 예술성을 담지한 예술 작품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통속성과 예술 작품 상호작용의 완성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실제로 무용에서 이런 통속성과 예술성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해서 상호작용을 하고 있느냐? 실제로 아직까지는 <laughs> 그런 부분에서 조금 미흡하지 않나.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나라 한국 무용계의 공연 현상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대중에게 외면받고 있다는 거죠. 대중에게 이렇게 큰 어떤 호응을 받는다거나 대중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통속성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예술적인 어떤 지향점만을 지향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다라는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공연예술은요. 공연예술은 다양한 어떤 형태들로 지금 현재 수행이 되어지고 있고 가장 큰 특징들이 이렇게 뭐 대중성을 지향한다거나 기술 매체를 활용한다거나 이런 현상들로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도 패러디, 뭐 절충적 요소, 다원적인 요소들을 가지면서 사실은 예전에는 한국의 공연예술의 수준과 서양의 공연예술의 수준 또는 뭐 동양의 공연예술의 수준 이런 것들이 다 달랐었어요. 정체성들도 다 달랐고 문화적인 어떤 배경들도 다 달랐었는데 요즘에 와서는 그것들이 하나로 합쳐진 어떤 공연 형태들을 가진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그런 어떤 하나의 어떤 조류들, 공통된 어떤 조류들, 경향성들을 갖게 된 배경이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디지털 기술의 발달이에요. 사실은 사이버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어떤 공연들의 어떤 현상들을 통해서 이제는 각 문화권이 차별적인 어떤 문화도 가지고 있지만 동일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문화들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까지가 공연 현상에 대한 부분이에요. 공연 현상의 어떤 변화 양상이라고 한다면 공연 현상 이외에 우리나라가 아니라 현대 지금 이 시대의 어떤 무용 현상들을 살펴보면 저는 첫 번째 무용의 원시화라는 것을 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무용 활동들은 주로 어디서 이루어졌어요? 공연장에서 이루어졌어요. 특히나 근대 이후에는 무대 공연으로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무용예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과거의 무용이라는 활동들이 일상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일상생활과, 아까 근대 이후에는 일상생활과 구별되어지는, 일상생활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예술을 위한 어떤 예술 활동들이 주를 이루었다면 2000년대 이후에 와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외국 같은 경우 1990년대 이후에 들어와서 어떤 현상들이 20세기 말에서 21세기 초에 들어오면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냐면 무용이 다방면으로 사용이 되어지게 돼요. 특히나 고대나 원시사회에서 무용이 사용되어졌던 기능들인 교육과 치료 행위. 그래서 무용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종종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용활동의 의미 및 기능의 확대를 통한 원시시대로의 어떤 회귀가 이루어지는 것이 요즘 시대의 어떤 무용활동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다. 그래서 무용의 원시화를 이루고 있다. 무용이 원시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런 원시화의 가장 중요한 어떤 활동 영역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였냐면 문화 전승의 의미에서 교육활동을 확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과정으로서, 문화교육으로서의 어떤 과정으로서 한국춤을 교육시킨다거나 탈춤을 교육시킨다거나 이런 어떤 형태들이 대부분 이제 무용활동이 어떤 교육적인 의미로의 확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웰빙 시대를 지향하면서 심리적인 측면과 신체적인 힐링 차원의 무용활동들이 확대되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힐링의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춤의 형태들이 뭐 건강무용의 형태들, 그 다음에 지금 댄스 테라피라고 해서 서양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어떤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치유하는 과정에서 무용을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다양한 어떤 정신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춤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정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차원에까지 활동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 것이 요즘의 무용활동의 어떤 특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예술 교육의 차원과 힐링 댄스의 어떤 차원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문화예술 교육의 차원에서 무용이 활용되어지는 경우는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듯이 문화 전승으로서의 어떤 교육의 확대도 있었지만, 두 번째 어떤 게 있냐면 창의력 향상을 위해서 무용활동을 수행하는 경우들이 등장을 했다.
그래서 무용 움직임과 수, 무용 활동과 수, 무용 활동과 문자, 무용 활동과 어떤 문학들을 연결시켜서 예를 들자면 그런 게 있대요. 우리가 보통 1, 2, 3, 4, 5, 6, 7, 8, 9, 10, 10진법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한테 교육을 시킬 때 수학, 그 산수 시간에, 수학 시간이라고 보통 얘기하나 요즘에는. 그래서 수학 시간에 이제 춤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런 것들을 인식해서 하나가 무엇이고 둘이 무엇이고 셋이 무엇이라는 어떤 의미들을 찾아가는 어떤 그 수업을, 즉 융합 수업을 수행하는 경우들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창의력 있게 춤을 만들어가는, 춤의 교육을 통해서 창의력을 향상시키는 어떤 교육들을 수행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예를 콩쥐팥쥐 이야기를 무용 작품으로 만들어서 너는 콩쥐하고 팥쥐하고 해서 같이 그런 어떤 성격들을 연출할 수 있게끔, 연기하고 춤을 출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래서 무용활동과 문학의 어떤 연관관계를 교육시키는 경우들이 종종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학생 같은 경우에는 춤을 통해서, 춤 교육을 통해서, 무용 교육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심신의 조화로운 개발들을 유도하는, 즉 그래서 고대식의 어떤 무용이 갖고 있는 기능들을 지금에 와서 다시 되찾는 어떤 현상들을 종종 목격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문화예술 교육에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즘 시대는 노령화 시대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시대가 바로 요즘 현대 지금 앞으로의 가장 큰 문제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위한 어떤 사회교육 또는 평생교육의 차원에서 그들의 어떤 삶을 좀 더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첫 번째 목적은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떤 노인을 위한 교육, 무용교육의 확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들의 삶을 좀 더 불안하고 불안정한 어떤 그들의 삶을 좀 더 안정감 있는 어떤 심리 상태, 즉 만족감을 유도하기 위한 무용교육의 활동들을 수행함으로 인해서 전 세대, 그러니까 어린아이부터 노년까지의 모든 교육에 무용이 활용되어지고 미술이 활용되어지고 예술교육이 활용되어지고 있는 현실, 활용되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의 무용활동의 어떤 현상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을 좀 빨리 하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힐링 댄스의 차원에서 무용활동들이 지금 유도되고 있어요. 사실은 춤은 고대에는 치유의 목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경우들이 있었죠. 즉, 그 당시에는요, 사실은 그 당시에는 종교적인 어떤 현상이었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는 주술적인 어떤 목적에서 춤이 주술적인 어떤 행위로서 치유의 목적을 수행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주술적인 목적은 아니고, 그야말로 춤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힐링시키는 어떤 춤의 형태들, 춤의 어떤 수행 현상들을 종종 목격할 수가 있는데, 그런 어떤 그 춤의 형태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건 바로 웰빙 시대를 맞이하면서부터예요. 웰빙 시대를 맞이하면서부터 어떤 경우는 환자들을 치유하는 목적으로 무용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환자는 아니고 예방의학의 차원에서 무용을 수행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을 위한 어떤 춤의 형태들은 지금 현재 미국에서 댄스 테라피 협회에서 가장 많이 수행되어지고 있는 암 환자 치유, 그러니까 암 환자들이 치료받다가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심리적인 문제들을 심리치료, 즉 정신치료의 차원에서 자신들의 어떤 힐링의 차원에서 춤을 활용해서 그런 치유 과정을 수행하는 댄스 테라피 협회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970년대 말부터 그 정신병원에 이미 정신병원에서 댄스 테라피의 어떤 형태들, 원형들을 수행을 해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 연극에서 사용하는 역할 연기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연극은 이제 치유를 하기도 하는데, 무용 같은 경우에는 자기 내면에 있는 심리적인 어떤 문제들을 그 움직임으로 표현을 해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움직임을 해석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어떤 입장들, 심리적인 어떤 상태들을 측정을 해서, 측정이 아니라 상태들을 진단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좀 더 좋은 상태, 어떤 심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어떤 형태들. 즉, 암 환자를 치유하거나 지금 말했듯이 정신적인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것은 다분히 심리치료의 하나의 양태로서 무용이 활용되어지는 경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파킨스병이나 루게릭병의 치유는 그런 어떤 심리치료가 아니라 움직임을 가지고, 무용 움직임을 가지고, 특히나 요즘에 그 하나의 그 연구 결과물, 박사학위 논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파킨스 환자가 기를 우리나라 그 전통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기 있죠. 기의 흐름에 의한 움직임, 즉 기무를 활용해서 교육을 시켰을 때 파킨스병이 얼마나 호전됐느냐를 측정한 논문이 발표될 정도로 이렇게 실제로 병을 가지고 있는, 실제로 지금 현대병이라고 할 수 있는 파킨스병이나 치매나 아니면 근육이 굳어가는 루게릭병 같은 경우, 루게릭 환자들에게 춤을 활용해서 그들의 근육의 움직임을 좀 더 원활하게 만들어준다거나, 그다음 파킨스 환자가 좀 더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떤 춤의 형태, 즉 춤의 어떤 활동들을 유도하는 그런 치유라기보다는 치유의 어떤 활동들을 수행하는 경우들이 종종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힐링 댄스 같은 경우 예방의학의 차원에서 그 무용 활동을 하는 경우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다이어트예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댄스 같은 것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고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미병자, 이 예방의학의 차원에서는 병은 발병하지 않았으나 어떤 심리적인 차원이든 신체적인 차원이든 어떤 조화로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춤의 움직임들을 활용해서 자신들의 어떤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활동들을 유도하고 있는데, 여기에 요즘에 조금 이제 각광을 받는 것이 바로 예전까지만 해도 요가가 가장 큰 호응을 받았다고 한다면 요즘에는 그 필라테스라는 어떤 영역들이 굉장히 그 대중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기무 같은 거 있죠. 기를 활용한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몸, 심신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들을 유도하는 경우들이 종종 등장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무용이 이렇게 힐링 댄스로서의 어떤 가치를 가장 힐링 댄스로서의 어떤 활용도가 높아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용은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되어지는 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술성이 짙은 어떤 고도의 테크닉의 무용이 아니라 그야말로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형태인데, 어떤 운동보다도 무용이 요즘에 와서 이렇게 각광을 받는 이유가 바로 무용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리듬감 때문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무용 움직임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어떤 심신을 조화롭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무용 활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힐링 댄스로서의 어떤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것이 바로 요즘의 무용 현상의 아주 대표적인 현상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교육의 차원, 그 다음에 어떤 치유, 치료의 목적의 무용 활동들을 통해서 사실은 과거에 그 2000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예술 무용만을 지향했던 어떤 무용 현상들에서 벗어나서 무용이 좀 더 일상화되어지고 무용이 좀 더 현실적인 삶과 밀접한 연관 관계를 가지면서 발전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고 있는 것이 바로 요즘에 나타난 어떤 무용 활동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공연 현상에서부터 요즘 컨템포러리 댄스라는 어떤 활동 영역에서 공연이라는 어떤 형태, 공연 현상에서 나타난 요즘의 현상의 특징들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공연이 아닌 일반적인 어떤 형태들, 무용 활동의 어떤 현상의 특징들을 우리가 오늘 살펴봤고요.